안녕하세요. 닥터프라임치과 박열원장입니다. 오늘은 돌출입 교정에 대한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위를 보시면 돌출입 교정을 하신 분도 있고 하시고 계신 분도 있고 또 돌출입 교정을 고려 중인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데 이분들이 과거에도 그렇고 현재에도 고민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돌출입을 발치 교정하고 나면 옥니가 되거나 입이 합죽해 보이는 것에 대해서 걱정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오늘은 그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돌출입 교정을 하신 분들 중에 앞니가 너무 들어가서 옥니처럼 보이고 입도 합죽해 보이는 분들이 간혹 계신데요. 이러한 것은 교정 후에 만족도를 굉장히 떨어뜨리며 교정했던 것 자체를 후회하게 만드는 아주 안 좋은 경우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옥니나 합죽한 증상을 피하기 위해서는 돌출입 교정 시작 전에 어떠한 부분에 대해서 유의를 해야 하고 알고 계셔야 할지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돌출입 상태에 대한 정확한 진단과 상태 파악이 되겠으며, 두 번째로는 환자분이라고 할지라도 돌출입 교정에 대해서 그 기본적인 개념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계셔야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정상적으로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는 그런 돌출입 환자분들도 이러한 부작용을 너무 걱정한 나머지 치료를 미루게 된다는 점입니다. 자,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돌출입 상태에 대한 정확한 진단과 치료 계획을 세우는 것인데요. 이것은 객관적으로 정확한 기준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경험이 많은 전문의의 주관적인 그리고 섬세한 그런 판단이 더해져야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앞니가 돌출되어 있고 입이 아주 다물어지지 않는 그런 환자분과 앞니는 비록 돌출되어 있어도 입은 어느 정도 잘 다물어지고 입술이 두툼한 그러한 경우에는 치료 계획을 달리합니다. 앞의 경우에는 작은 어금니를 4개 발치하고 앞니를 후방으로 이동시키면 아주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지만, 뒤의 경우에는 이렇게 해서는 옥니가 될 수 있고 입이 다물어지는 상태에 대해서도 별반 변화가 없습니다. 따라서 이 두 경우는 치료 계획을 달리해야 합니다. 이처럼 치아 모양뿐만 아니라 치아를 덮고 있는 얼굴 살, 연조직, 그리고 피부의 탄력, 개인의 성향이나 기호까지도 고려를 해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돌출입 교정 치료의 기본적 원리나 개념에 대해서 환자분도 어느 정도 알고 계셔야 하는데요. 돌출입 환자분들은 교정 발치를 하고 나서 교정을 시작하면 몇 달 안 돼서 앞니가 바로 들어가고 빨리 진행될 것을 기대하고 또 생각하십니다.
그런데 돌출입 교정의 치료 원리상 그렇게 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발치를 하고 앞니를 후방 이동시키기 전에 어금니와 앞니들의 뿌리들을 먼저 나란히 해야 합니다. 교정 시작 전에는 이러한 치아의 뿌리들이 나란하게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뿌리들을 먼저 나란하게 해야 나중에 앞니가 후방으로 빨리 효과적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처럼 앞니와 어금니의 뿌리를 나란하게 하기 위해서는 짧게는 수개월에서 길게는 1년까지도 기간이 걸립니다. 그리고 앞니를 후방 이동시킬 때에도 너무 빨리 공간을 닫게 되면 앞니가 뒤로 미끄러지면서 옥니가 됩니다. 왜냐하면 앞니가 움직이는 원리가 보이는 치아 머리 부분이 먼저 움직이고 뿌리가 따라가는 식으로 지그재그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앞니를 당겼으면 그 다음에 앞니가 좀 바로 각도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줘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세게 빨리 너무 당기면 공간은 메워질지 모르겠지만 옥니가 되고 합죽이처럼 되는 것입니다. 돌출입 교정을 받으시는 여러분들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발치를 하고 난 다음에 빨리 이른 시간 내에 교정을 마치고 이뻐지기를 원하십니다. 하지만 교정 원리는 그런 것이 아니기 때문에 환자분들에게 의사가 잘 설명하고 다독거리고 격려하는 그런 분위기가 있어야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이러한 돌출입 후의 부작용을 너무 과도하게 걱정한 나머지 정상적으로 돌출입 교정을 받으면 아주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는 그런 분들조차도 교정 시기를 미루게 되고 자기가 중간 이상의 돌출된 외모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되고 교정치과에서도 돌출입 교정을 적극적으로 권하는 경우라면 경험 있는 교정 전문의에게 교정을 잘 받으신다면 아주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교정을 생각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돌출입 교정은 잘 했을 경우에는 아주 좋은 결과를 가져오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에는 합죽하게 되거나 옥니를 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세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첫 번째는 돌출입 상태에 대한 정확한 진단과 전문의의 그런 경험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돌출입 발치 교정의 기본적인 개념에 대해서는 환자분들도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있어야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돌출입 발치 교정 후에 옥니나 합죽한 입모양이 되는 그런 상태를 너무 과도하게 걱정한 나머지 정상적으로 교정을 받았을 경우에 아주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는 그런 돌출입 환자분들조차 치료를 미루거나 치료 자체를 보류하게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아쉽다는 말씀 드렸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돌출입 발치 교정의 원리와 옥니나 합죽한 입매를 방지하기 위해서 어떠한 것을 알아야 될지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좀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요. 또 이 밖에도 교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제 네이버 밴드에 가시면 교정 관련 자세한 내용들을 많이 올려두었습니다. 한번 방문해 보시고요. 저는 닥터프라임치과 박열 원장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